불확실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 우리는 언제부터 불확실함에 이렇게 지쳐버렸을까요? 미래는 원래 알 수 없는 건데 요즘은 더더욱 그렇죠. 일, 돈, 건강, 관계. 오늘 괜찮았던 것이 내일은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불안. 그게 마음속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 불안할 걸까? 예전엔 그랬습니다. 정규직이면 안정이고 집 사면 미래가 보장된 줄 알았죠. 하지만 지금은 직장도 부동산도 은퇴 후도 모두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술은 너무 빨리 바뀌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돌아가고 우리는 계속 잘 따라가고 있는지 초조해합니다. 나는 뒤처진 걸까? 나만 멈춰 있는 건 아닐까? 그 질문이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하면 불안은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불확실함이 무서운 게 아니라 불확실한 걸 어떻게든 예측하려 드는 마음이 우리를 지치게 한다는 걸요. 우리는 미래를 계획이라는 이름으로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그건 좋은 일이죠. 하지만 계획이 확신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삶은 뻣뻣해집니다. 삶은 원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예기치 못한 일, 뜻밖의 기회, 때로는 사고와 실패가 우리를 또 다른 방향으로 이끕니다. 마음의 평화는 미래를 완벽히 통제할 때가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흐름 속에서도 나를 지킬 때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불안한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괜찮은 척하지 마세요. 불안은 사라져야 할 감정이 아니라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걸 애써 눌러두면 더 크게 터집니다. 감정은 없애는 것보다 흘려보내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하루 단위로 나를 돌아보는 루틴 만들기. 미래는 예측할 수 없지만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습관은 생각보다 큰 안정감을 줍니다. 오늘 잘 먹었는지, 오늘 누구랑 대화했는지, 오늘 마음이 어땠는지 그런 작고 소중한 확인이 나를 잡아줍니다. 삼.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 불확실한 미래는 생각 속에 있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행동 속에 있습니다. 집중이 흐려질수록 불안은 커집니다. 불확실함에 눌리기 전에 아주 작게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사. 뉴스, 비교, 과도한 정보에서 잠시 멀어지기. 끊임없이 남들은 어디까지 갔나를 확인하다 보면 내 감정은 내가 아니라 세상의 속도로 끌려다니게 됩니다. 하루에 십 분 핸드폰을 끄고 조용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음의 평화는 정보가 아니라 공백 속에서 생깁니다. 오. 완벽한 삶이 아니라 단단한 나 만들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계획이 무너질 수도 있고 길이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 나는 나를 믿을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안전입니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흔들리는 세상에서 나를 붙드는 사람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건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이니까요. 하지만 그 안에서 내 감정, 내 리듬, 내 선택을 지켜내는 건 충분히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있지? 조금만 더 나를 믿어봐도 되지 않을까? 예측할 수 없는 세상일수록 마음을 단단하게 지키는 연습이 우리를 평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